국민 열대어 구피의 최강국이라 불리는 대만. 대만의 열대어 breeder들은 범죄 기록이 있으면 등록이 안 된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세계 최고로 불리는 대만 열대어 breeder의 사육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항의 내진 설계부터 24시간 자동 환수, 그리고 대만 사람들도 대만 저면을 아는지, 또 대만의 열대어들은 얼마나 이쁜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곳이 대만 최고의 breeder 크리스가 운영하는 앙코르 수족관입니다. 다소 평범해 보이는 이곳이 크리스의 구피 사육 공간인데요. 진짜 사육 공간은 지하에 있었습니다.
와.
와, 초대박이야.
와.
향기가 좋아, 향기가. 향기가 벌써 달라, 달라.
와.
지하에는 엄청난 수의 어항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크리스가 관리하는 어항만 1200개가 넘었습니다. 그럼 내진 설계와 24시간 물이 교체된다는 대만의 어항을 먼저 살펴볼게요. 크리스의 물방에 있는 모든 어항에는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었는데요. 이게 24시간 환수되는 시스템이라는데 물이 어떻게 안 넘칠까요?
물이 지금 저기 계속 떨어지는데 물이 어떻게 어디로 빠져?
배수 같은 거를 지금 시범에 보여주신대요.
바닥에 보니까 여기.
배수.
아, 진짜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배수를 또 보여주신다고?
아하.
이렇게 밸브를 열어서 물을 빼는 거는 한국과 똑같은데 밸브를 안 열 때는 물이 어떻게 안 넘치는 걸까요? 분명 물이 한 방울씩 24시간 떨어지는데 말이에요.
세면대 보면은
네,
네.
수건이 어디까지 차면은 물이 빠지잖아요.
아.
여기 그게 있대요.
아니, 아.
딱 이 선이 그 라인을.
저기 선 보이시죠? 저기에 미세하게 타공이 돼 있어서 저기로 물이 빠져나갑니다.
여기 이제 접합 부위 여기 사이에 여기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있네요.
와, 대박이다.
그냥 24시간인 거야. 한 방울씩 계속 가는 거지. 그러니까 뭐 10%든지 뭐 매일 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떠나서 이만큼만 채워지면은 무조건 나가는 거야.
근데 저렇게 한 방울씩 빠져나간 물은 또 어디로 흘러갈까요?
나는데 여기 이게 이 벽이 맨 뒤가 아니에요.
네.
요 뒤에 이 칸이 있어.
아, 배면 같이?
배면 sump 칸이 있네. 여기 조금 보니까.
아, 뒤쪽에.
그래서 거기에 이제 여기 파이프 히든 공간으로 해가지고 지금 우리 갤러리도 자동환수 시스템을 다 해놔가지고 연구할 만큼은 다 했는데 도저히 나간 데가 안 보인다 하길래 보니까 뒤에 요만큼의 이제 그 배면 sump 칸이 있고 안 보이니까 몰랐던 거지.
네.
이제 그렇게 해서 바깥쪽으로 한꺼번에 이렇게 이동해서 나가는 거고. 아, brine shrimp.
Brine shrimp, brine shrimp.
Brine shrimp 양이 엄청나는데요. 1200개 어항을 커버하는 슈림프의 양이라 가정에서 꿈꿀 수도 없는 양인데 굉장합니다.
오. 근데 와, 이거 리본이네? 알풀 리본? 오, 너무 이쁘다. 와, 확실히 또 brine shrimp 먹을 때가, 아, 너무 많이 줬다. 근데 한 군데다가 좀 나눠서 줬어야 되는데 옆에 애들도 달라고 난리야. 너네 줄게. 자, 너네 먹어.
아, 이 냉부 같아요. 생부는 아니고 얼려놨다가 이렇게 주시는 것 같은데, 또 우리나라에서는 또 냉부는 효과가 없다, 먹이지 말라, 뭐 이런 말이 있는데 대만에서는 그냥 이렇게 냉부도 그냥 주나 봐요. 그냥 주는 것 같아요.
最受欢迎的孔雀是哪一种？
其实最受欢迎的还是不管在世界各
역시.
역시나 세계 어딜 가나 albino plaid의 인기는 굉장합니다. 이 빨간 게 뭐라고 사람들이 이거에 환장할까요? 라고 말하면서 보는데 진짜 이쁘긴 하네요. 아직 알풀 안 키워보신 분이 있으시다면 꼭 키워보세요. 근데 대만에서는 알풀을 뭐라고 부를까요?
아, 얘 어?
全红白子 네 글자.
최홍 바이츠? 최홍만?
붉은 홍 쓰는 것 같고 한자로
네, 맞아요.
아,
나머지는
이렇게 아예 다 작명명이 다른 것 같아요, 우리나라랑.
albino plaid라고 안 부르네요. 아,
대만이 구피 대국이니까 대국을 따라하는 게 맞아.
저희도 그럼 이제 최홍 바이츠로 가시죠.
用
그리고 이분이 크리스의 와이프분이신데요. 우리 사모님도 구피 대회에 참석하는 실력자셨습니다. 사모님이 좋아하는 구피도 한번 여쭤볼게요. 사모님이 좋아하시는 구피는 바로 metal blue lace였는데요. 우리나라에서 몇 번 봤던 구피인데 여기는 유독 더 이쁘네요. 대만의 클래스가 느껴집니다. 그런데 대만은 지진이 굉장히 자주 일어나잖아요. 과연 수족관은 지진에 어떻게 대비할까요?
在墙壁上，你晃动是不会动的。
이가 아닌다는 거죠.
여기 보면은 볼팅으로 해놨어요. 여기 벽.
아, 벽에 저기 있다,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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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이게 지진 때문에.
이게 어항에 안 흔들리도록 가위를 잡아준 거지.
이게 내진 설계네. 이게 여러분, 이게 내진 설계입니다. 이게
정말 굉장하지 않나요? 수족관의 내진 설계라니. 물고기를 키우고자 하는 집념, 이런 것이 대만을 구피 최강국으로 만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야.
우리나라는 축복받은 나라예요. 이런 거 없이도 하고 수조도 큰 것도 막 마음껏 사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왜 배수 그 라인 있잖아요. 그것도 지진 오면은 물이 넘쳐서 땅 닦을 필요 없이 지진 오면 흔들리면 바로 물도 다 그쪽으로 빠지니까.
네.
아.
对，有晃 动，它
그러면은 지진 흔들리면 물이 넘치잖아요.
그치, 맞아, 맞아.
就是往，它会往。
오.
배수구가 지진이 나도 물이 넘치지 않게 하는 역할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대만의 물값이 되게 싼 편이라 대만에서 고기를 기르는 건 되게 행복한 일이라고.
아, 물값이 또 싸니까 또 이렇게.
那如果一般等级，如果是以300块的话，如果到国外的话，可能就是会大概是3倍的价格，卖到破万块是有的。
갈비.
对对。
그럼 가격을 물어봤으니 비싼 구피들도 한번 봐야겠죠?
이 사이즈가 일반 구피의 한 2, 3배?
예. 아.
사이즈래요.
이게 어떤 2, 3배인지는 제가 정확히 알 것 같은데, 이게 이제 꼬리 이런 거부터 보실 텐데 그게 아니고 암컷의 이 꼬리 지느러미가 엄청 두세 배인 것 같아요. 암컷이 이렇게 큰 경우는 많이 없거든요.
이 친구들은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이거는 한 쌍에 대만 돈 3,000원 정도?
아, 훔쳐가도 되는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偷走带回去吗？
我会哭哭。
<laughs>
<laughs>
이 녀석들의 이름은 뭐라고 불릴까요?
랑웨. 뭔가 우리처럼 영어를 잘 안 쓰나 보네.
이거요?
브리딩 내역인데 보면 이름이 이렇게 단순하고 그냥 깔끔해 차라리.
그러네.
우리나라는 이게 무슨 작명가들만 모였어. 이름이 막 4개, 3개 막 붙어가니까 너무 길어서 힘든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대만 발음으로 랑웨이였는데 사실 우리가 흔히 albino blue topaz라고 부르는 종입니다.
30년 동안 물생활하면서 제일 궁금했던 거, 30년 이게 대만 저면이라고 하잖아. 다 아는데 대만을 누가 붙였었고 과연 대만 사람은 대만 저면이라고 하면 알까? 이게 제일 궁금했어.
참고로 대만 저면이란 바닥 전체에 저면 여과판과 바닥재를 까는 일반 저면 방식과는 달리 바닥 전체가 아닌 어항의 일부분만 격벽을 세워 저면 여과판을 깔아주는 방식을 말합니다. 바닥 청소가 아주 쉽고 관상용으로도 아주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像我养鱼10年嘛，那其实一直以来就是以前辈传给我们，就是用这种气举式的养法去养殖。
그러네. 우리나라 말인 줄 알았어.
World name이네.
월드 클래스네.
所以是
그럼 대만 저면은 대만 분들도 아시니까 슬기로운 물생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제 그냥 대만 저면 그냥 쿨하게 인정해주자고요.
没错。
알았죠?
인정 안 한 사람이 있었나요?
와, 대박이야.
잠깐 다양한 구피들도 한번 볼게요. HB white 구피들도 아주 깔끔한 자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HB blue ribbon들도 brine을 아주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이쁘죠? 그리고 이번에 대회 나간다는 blue grass ribbon 구피들입니다. 이건 한국으로 훔쳐오고 싶더라고요. 마지막으로 tiger yellow king cobra 구피들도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하네요.
一个月大概是500到1000对。
1000对。
对。
여기서 판매도 하고 또 예를 들면 한국에서 누가 이렇게 사고 싶다 하면은 이제 각 지역에서 이제 집합을 한대요. 그리고서는 이제 한국으로 수출을 하고 이런 식도 있다.
아, 업자가 있네, 중간에.
네, 중간에 그런 아까
이곳에는 놀랄 만큼 큰 정수 필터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큰 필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성인 남성 키만 하네요.
이렇게 해야 맞는 거야. 우리나라 3단 필터 이거 조그만 거 해가지고 막 몇 리터 쓰는지도 모르고 막 수장상 쓰잖아. 이거 막 바꿔줘야지 이걸 이렇게.
아, 이게 무슨 필터가 이만해요, 근데? 이게 필터야?
아, 약간 고압 고온에.
아, 이게 이렇게 이어지네.
여기서 정수된 물은 축양장 위에 어항으로 이어집니다.
대부분 나라의 하수도는 밑에서 오기 때문에 더 차갑단 말이야. 그래서 필터 거친 다음에도 온도 잡고 여기서 내려오는 거라서 훨씬 더 숙성이 된 물이니까 훨씬 좋은 거지.
不用我 翻译，他都知道。的原因，
好，因为我们台湾有一个孔雀鱼的团队，那我们都在世界各国会去比赛，就是大家会互相交流，然后把鱼做到最漂亮，做到世界第一。
본인도 그 팀 소속인지 한번 물어보세요.
했다는 거는?
아니, 成员 아 맞대.
是呀，
네.
소속된 사람이 많나요?
大概有50个。
맞네.
成立一个正规的团体都是需要政府去核准的，每一个入会也必须是要提，那他政府就是会提供一个经费去让团体去做一个举办这个大型的比赛这样子，然后会邀请世界各国一起来参与这个活动。
대만 같은 따뜻한 기후를 가진 나라는 과연 수중 히터가 필요할까 궁금해서 물어봤는데요. 놀랍게도 히터를 쓴다고 하네요.
수중 히터를 팔지도 않잖아요. 그쵸?
난치.
제품도 없지 파는 거.
寒流的时候会有，
아, 필요하다고?
아, 필요해.
아, 필요.
한파가 오면은
아, 한파가 오면 필요하고.
像这就可以看到它的
한파가.
여기 있대.
整个排水，它
이게, 숨겨.
있어요?
就
이 틈으로 히터를 넣는다고 합니다.
그 한파가 도대체 몇 도야?
뭐야, 뭐야.
여기서 말하는 한파는 도대체 몇 도인가요?
그러게.
10도 전후,
아, 10도 전이면 좀,
아,
10도 좌우.
10도면 어려워.
해야지. 10도면 해야지.
对。
이거는 상관없대요.
오, 진짜요?
합법적인데 다만 대만에서 뭐 예를 들면 보호적인 동물? 그런 거 말고는 상관없대요.
오. 근데 이거는 왜 여기에 새끼 물고기들 왜 가다 놨는지 한번.
小鱼如果出生后，就是会把它先养在里面，养到2周就可以出来跟大鱼一起住。
와, 이거 신기하다, 이거. 오, 이렇게 떠다니게끔 이렇게 해놓으셨네. 와.
그러게. 이거는 뭐 제품이 파는 제품이에요?
우선은 이 높이는 뛸 수 있는 그 높이를 딱 못 넘게.
그치, 그치.
아, 점프할 수도 있으니까.
그 높이를 딱 설계를 하신.
그렇지.
이외에도 크리스의 발명품은 정말 많았습니다. 반대로 어미들이 들어가서 새끼가 밖으로 나오는 제품도 있었고요.
자연스럽게 해놨네.
그러니까 물에 동동 떠다니고 또 이렇게.
테두리에 호수인지 스티로폴인지 이렇게 감아놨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이게 핸드메이드래요. 그래서 가격이 좀 높아갖고 이제 잘 안 팔리니까 그래서 지금은 팔지는 않는데.
제작하신
이 제품들은 제가 15만원어치를 구매했고요. 이거는 저희 슬물 카페에 이벤트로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가입 부탁드릴게요.
일단 개인적으로 구피를 되게 좋아하신대요. 그래서 이제 구경하러 갔는데 되게 좋은 수족관을 못 봤대요, 자기가. 그래서 자기가 직접 품질 좋은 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다.
아, 그러면 지금은 여기가 최고라고 생각하시는지, 대만에서.
1등이라고 대놓고 얘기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적어도 그 레벨 떨어지진 않는다고.
아, 와. 여기 한글이다.
아우, 왔네.
맞네, 한국관상어협회.
한국관상어협회라는 글자를 보니 너무 신기하네요. 그리고 빨간색 전지에는 2022년에 수상한 내역들이 쭉 있었는데요. 굉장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얼마 없었는데도 이 정도라고 하네요. 트로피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크리스의 수족관의 마스코트 거한입니다. 크리스의 딸인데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해서 오늘 대만 최고 breeder의 사육 공간을 봤는데요. 나라 전체가 애완동물의 진심인 곳, 대만의 이야기는 다음 영상으로 이어집니다.
오빠 see you.
아, 오빠 see you, see you. Bye bye, bye bye.
잘 풀리는 사료랑 소화하는
네.
아, 소화가 잘 되는 거?
아, 이걸 선물로?
그거라고 혹시나 선물로 뭐 유튜브
아, 谢谢.
Carnivore.
알아요, 알아요. I know.
他
타기도.
台湾 number one。
와, 타이완 number one. 와.
마이크, 마이크. 오늘은 여기 이제 우리 한국의 유명 유튜버 촬영 왔는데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서 너무 고맙고 저도 선물로 이런 거북이 육지인데 저희 만드는 거예요.
他是거북이
Turtle Island.
거북이 육지.
거북이 육지.
육지，乌龟的陆地吗？叫，这个送你当礼物，见面礼。
哦，OK，Thank you，好，谢谢。
너무 준비를 많이 못해서 미안해.
因为他没有准备很多东西，所以 抱歉了，刚才。
OK OK，不会。